그리고 이거 전에는 그냥 가정주부셨던 거죠?
아무것도 안 했죠.
<laughs> 근데 어떻게 이거를 할 생각을 하셨어요?
아, 이거 하려고 생각도 안 해.
가정주부가 쉽게 선택하기.
응. 아, 우리 남편이 다 말아먹었다.
그러니까.
맞다. 아니네. 이
야, 이제 딱 화물차 기사님 같네.
왜?
이것도 커피 해놓지, 침대 딱 해놨지.
아침에 와갖고 이 조그만 차들이 와서 대리점 차들이 막 싣고 간단 말이야.
에. 이거 운전하는 건 괜찮아. 열세 시간 운전하는 거잖아. 어찌됐건.
운전하는 거는 나는 옛날에도 운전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까 아이 싫어.
그 크루즈 모드도 요즘 쓰세요? 알려줄까요?
쓰지 말래. 너무 믿지 말래. 저기 휴게소마다 다 써놨어. 그리고 내가 알기로는 이렇게 브레이크를 한번 밟으면 그게 다시 풀어진 것 같아, 세팅이.
맞아요.
그러니까.
음, 바로 풀어져. 그러니까 운전 왔다 갔다 이거는 괜찮으셨, 괜찮으신 거예요?
아, 괜찮아.
처음에는 원래 적응하려고 왔다가 자고 그 다음날 내려가고 또 그 다음날 올라오고 이렇게 했잖아.
그 운전하는 게 힘든 게 아니라 이 엘지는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도구가 있으면 이렇게 평행으로.
음.
그거 너무 어려워.
어, 어라운드도 있잖아요.
어려운 데도 있어도 어려워서 여기 깨먹고 나 바짝 붙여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 어디 거기 기사들이 와갖고 아, 너무 붙이지 마요. 좀 떨어져도 괜찮아요.
예.
근데 나도 내 차 평행 주차 같은 거 할 때 그렇게 바짝 붙이진 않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아우 그거 힘들더라고.
그래서 이제 아니 처음에 저랑 운전 연습할 때 주차 못했던 거 기억나시죠?
와, 그냥 맨 처음에는 저 문도 못 열었잖아.
<laughs> 지금 어때? 해보니까 어때요? 이거 닫는 것도 안 됐잖아요.
어, 근데 지금은 내가 열고 올라가서 이걸로 장갑 씌워갖고 카메라 이거 닦아요.
<laughs> 딱 여성분들도 이제 이거 트럭커를 할 수 있다.
난, 난 여자들이 하는 거 보고 나도 하려고 그랬는데.
음, 그러니까 사장님도 면제 있으시잖아요. 있는데도 가능하다.
음.
이게 팩트죠.
운전은 그렇게 승용차보다 안 힘들어요. 그냥 발만 착 얹어놓고 가면 돼.
그럼 지금처럼 하셨을 때 매출이 한 이천 정도 나오는 거예요. 어, 음,
토요일까지. 왜냐면은 토요일하고 월요일 낮에 쉬는 걸로 해서 그렇게 하고 토요일, 토요일까지 해주시는 거.
음, 음. 그렇게 소통하시면 되잖아요. 저희 점주님하고 소통하시는 거잖아요.
응, 응, 응. 엘지 여기 배치해 주시면 처음이니까 어려운 거 있으면 다 얘기하라고 그러고 어, 그렇게 하라 그랬어요.
응. 그렇게 제가 얘기한 거예요. 응. 처음 하시는 분이고 이게 어찌됐건 적응을 해야 되잖아요.
응.
그 처음부터 막 힘들게 시키면 안 되니까 최대한 하면서 잘 소통해드리고 원하는 대로 해줘라.
아니, 아니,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다 그러면 해주고 <laughs> 최대한 상황 맞춰서 해줘라. 지금 한 달 됐나요?
이제 한 달 돼가지고 십일월 마지막 주부터 했잖아.
<laughs> 배차팀에서 잘하신다고 하니까 엄청.
나 하나 물어볼 게 있는데 복지카드를 넣잖아요.
네.
그러면은 왜 복지 혜택이 없습니다 막 그래. 기름 용량을 초과했대나.
맞아요. 그럼 이천칠백 리터인가 그럴 거예요.
그걸 내가 다 썼다고 벌써?
음, 하루에 거의 한 팔백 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키로수로 하는 게 아니고 이천칠백 리터네요. 음. 저한테 뭐 하시고 싶은 얘기 없어요?
없어요. 생각도 안 나, 근데.
네?
생각도 안 나.
아니 그래도 저희 회사에 또 뭐 얘기하는 거 뭐.
아, 저 그게 그 하차하는 데가 마음에 안 든다니까.
<laughs> 쿠팡 하차?
어.
거기 시간이에요. 물건 내리는데.
음, 사장님, 저희 사무실 좀 어떻게 해서 오게 된 거죠? 딴 데도 갔었잖아요. 예, 예, 예.
주변에 이거 하는 사람도 없고 누구한테 물어볼 사람도 없고 해갖고 인터넷을 뒤졌거든요. 거기 이름을 모르겠어. 하여튼 그냥 그냥 아무데나 찍었어요. 그래서 물어봤죠.
음,
와서 그 상담이나 해보자고. 근데 거기는 나한테 대형 면허를 따래요. 그러면 자기네가 등록하면 뭐 대형 면허 뭐 뭐 뭐 학원비를 대주겠다.
음,
어쨌든 그래요. 하는데 아, 저 인성이라고 그러죠. 하여튼 말하는데 좀 그, 그래 그래갖고서는 그 전에 이제 유튜버로 본 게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로통운 그거 이제 전화해갖고 그 주변 주소 알아갖고 거기 바로 거기더라고.
예, 음. 그리고 이거 전에는 그냥 가정주부셨던 거죠?
아무것도 안 했죠.
<laughs> 근데 어떻게 이거를 할 생각을 하셨어요?
아, 이거 하려고 생각도 아니야.
가정주부가 쉽게 선택하기, 그러니까,
응. 아, 우리 남편이 다 말아먹었다니까. 맞다. 아니네. 이 내가 얘기 안 했나? 결혼하고 남편이 주는 생활비 받아갖고 애들 키우고 다 애들이 지금 그러니까 대학생이니까 이십 몇 년을 그냥 그렇게 살았어요.
예,
그냥 그렇게 살았는데 우리 남편이 퇴직을 했잖아.
예,
그리고 나서 집 팔고 다 팔았어요. 다 팔아갖고 이게 목돈이 다 생겼잖아. 그래갖고 주식을 하겠대. 그래서 다 말아먹었어.
예. 그래서 이제 내가 돈을 벌어야겠다.
저 남자는 믿을 남자 못해.
예,
우리 남편은 이제 공무원이니까 연금이 나오잖아요.
예,
그러면 그, 좋다. 그 돈은 내 돈 아니라고 생각할 테니까 연금 나오는 건 다 놔줘라. 내 생활비.
예,
그래갖고서는 이 년인가 삼 년을 못 버티더라고요. 그 돈 다 까먹는데.
예, 예,
내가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그럼 뭘 하나 해갖고 택시를 했죠.
예, 예.
작년 십일월, 일 년 전에는 개인 택시를 했, 아니, 택시를 했어.
맞아요. 예.
사월 달인가 구월 달인가까지 하다가 그만둬서 사고 났잖아. 그게, 그게 더 위험해. 그리고 그게 더 운전하기가 힘들어.
아, 위험해서? 아, 맞아요.
그리고 그게 더 잠을 못 자. 그렇게 했는데도 회사 택시는 돈을 내잖아요. 그리고 남는 게 없어.
예,
그렇게 열심히 해봤자 시간당 최저로 알바하는 것만도 못해. 내 차를 사야겠다.
예. 그리고 나서 생각하신 게
그래서 한 게 이제 화물을 본 거죠. 저는 조그만 차는 안 될 것 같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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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내가 운전, 운전만 하면 되겠다 싶어.
힘이 안 들어가는 일인 거를 보셨구나. 예. 그럼 운전은 좀 자신 있었던 거네요?
아, 자신이 있다기보다 나는 운전을 오래 했고, 내 차로 안 돌아다닌 데가 없어. 애들 데리고.
그러니까 원래 승, 승용차 하시던 분이 팔 점 오 톤 큰 차를 해봐야겠다. 거기다 또 여성분이니까 그런 생각을 하기가 쉽지는 않잖아요.
그래갖고 저는 유튜브 보니까는 그 중국 여잔데 이거 끌고 다니면서 아주 여유있게 하더라고.
음. 예. 예. 아, 그래서 그거 보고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선택하신 거예요.
근데 이렇게 큰 차일지 몰랐죠.
<laughs>
왜냐면 며, 내 면허가 일종, 일종 그거잖아요.
예. 보통, 예.
일종 보통으로 할 수 있는 차는 저런 뭐 트럭 정도 저런 건 줄 알았어. 저는. 저렇게 wing body 이런 거, 이런, 이런 정도인 줄 알았어요.
예.
이렇게 큰 차인지 몰랐지.
예.
이거 이제 적응하기가 힘들어, 처음에. 이게 지금같이 하면은 한 얼마 정도 나와요?
지금처럼 하면 하루 팔십, 이십육 일 하잖아요. 하루만 쉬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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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요일만. 이십육 일.
월화수목금 토.
수입이라 한 이천칠천.
그렇게, 그렇게 하려고요. 아파트를 청약을 하나 해놨거든요. 돈이 하나도 없어요.
다음에 또 올게요.
오지 마요. 왜 와?
한 달에 한 번씩 봐야죠, 그래도.
왜? 한 달에 한 번씩 봐야지. <laughs> 난 생각도 안 나잖아.
세 달에, 세.